천태종 대구 대성사가 제17대 신임 주지 도원 스님의 진산식을 봉행했습니다. 도원 스님은 천태종 중창조인 상월원각대조사를 은사로 출가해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사무총장과 한중일 불교교류회 사무총장, 미얀마 친선대사 등 대내외 활발한 활동을 통해 천태종 위상 강화에 힘써왔습니다. 또 부산 삼광사와 원주 성문사, 경주 청강사, 서울 명락사, 포항 황해사 등 천태종 주요 사찰의 주지를 역임했으며 대성사는 두 번째 주지소임입니다.
상월원각대조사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이 도량에 나오는 모든 불자님들이 부처님의 가피를 입고 이고등락하고 현생내생이 복될 수 있는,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가는데 앞으로 4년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경내 3층 법당에서 진행된 진산식은 코로나19 확산을 우려해 외부 인사 초청 없이 약식으로 치러졌습니다.